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귀격사주에서 오늘도 높이 출세하고 말년까지 복을 누린 귀격사주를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의 사주 해석은 그 사주가 가지는 특별한 구성을 형성하여 그 사주가 가지는 의미를 부여하고 그것을 격으로 표현하는데요. 그 표현이 자연의 이치와 도덕적 가치를 담고 있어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만세력 어플로 자신의 사주를 띄워놓고 비교해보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오성공업격입니다. 오성공업은 오성이 손을 모으고 공손히 절을 한다는 의미로 높은 벼슬에 올라서 덕을 쌓고 존경을 받으며 복을 누린 귀격을 오성공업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주에서 오성을 본다는 것은 태어난 연주를 기준으로 해서 육십갑자를 순행하여 다섯 번째의 간지를 본 것을 오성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갑자년생이 갑자로부터 시작하여 을축, 병인, 정묘, 그리고 다섯 번째 무진을 보면 이것이 오성을 만난 것이고, 이것이 연주와 시주에 있으면 오성공업이 되어서 출생에서 말년까지 복을 누리는 귀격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례사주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상서의 사주를 보면 을축년, 병술월, 갑오일, 기사시의 사주로 연주인 기축에서부터 병, 병인, 정묘, 무진, 기사로 을축과 기사가 오성을 형성한 것이고, 부사, 부마의 사주도 보면 정유년, 무신월, 임신일, 신축시 사주로 정유에서 출발하여 무술, 기해, 경자, 그리고 다음에 다섯 번째인 신축을 만난 것으로 연주와 시주가 오성을 형성한 오성공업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두 사주의 내용을 현대적으로 해석해보면 상서의 사주는 갑목일간이 지지의 뿌리를 형성하지 못하고 사주 전체에 화토가 강하여 사목인 갑목이 강한 화세에 재가 되는 화다 목분의 구조를 하고 있고, 부마의 사주도 보면 임수일간이 토와 금이 강한, 강하여 토생금, 금생수로 모든 기운이 일간인 임수에 모이고 있지만 이 모여진 기운을 소통할 목이 없고 또 결실로 볼 수 있는 화가 약하여 결실을 이루기 어려운 구조를 하고 있지만 연주와 시주가 오성 공업격을 형성하여 높은 벼슬인 상서와 부마에 이르고 존경을 받으며 말년까지 복을 누린 기격인 오성 공업격을 형성한 것입니다. 두 번째 사례는 형화조수격입니다. 형화조수는 반딧불이가 물 위를 비춘다는 의미로 반, 반딧불이 활동하는 때를 맞춰 태어나면 출세하여 명예를 빛내고 복을 누린 기격을 형화조수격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십갑자로 병신정유는 납음오행으로 산화와 즉 반딧불을 의미하고, 이 병신정유년생이 반딧불이 활동하는 초가을의 밤시간에 태어나서 수를 얻게 되면 형화조수의 기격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형화조수격도 다른 고전의 기격사주와 같이 출생연도와 함께 시가 중요한데요. 여기서도 연주와 시 구성이 이 형화조수의 기격의 조건으로 하고 있습니다. 승상의 사주를 보면 정유년, 무신월, 병진일, 기해시의 사주로 정유의 산화와 반딧불이 초가을의 신월의 밤시간인 해시에 태어나서 때를 얻어 형화조수격을 형성하였고, 상서의 사주도 병신년, 병신월, 신축일, 기해시의 사주로 병신의 산화와 반딧불이 초가을의 신월의 해신 밤시간에 태어나 때를 얻어 형화조수격을 갖추었습니다. 사주의 내용을 살펴보면 승상의 사주는 병화일주가 토와 금, 수로 둘러싸여 화생토로 설기가 심하고 화극금 수극화로 극설이 심하여 심한 태약한 구조를 하고 있는데, 이 병화를 도울 목 인성이 결핍된 구조이고, 상세의 사주는 신금일주가 연월에 튼튼한 뿌리를 형성하고 또 토의 인성의 도움을 받아서 신왕한 구조를 하고 있지만, 사회적 성취를 보면 관성인 병화가 뿌리가 약하고 또 이 관성을 도울 수 있는 약한 관성을 도울 수 있는 목이 결핍이 있는 사주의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연과 월 그리고 시의 구성이 좋은 병신과 정유의 산화 반딧불이 때를 맞춰 태어나서 형화 조수격의 기격을 형성하고 출세하여 명예를 빛내고 말년까지 복을 누린 기격이 된 것입니다. 바로 보고 아는 고전의 기격 사주 해석편, 오늘은 모두 출생연도와 태어난 시가 좋은 구성으로 태어난 연도와 시의 간지가 육십갑자의 순행으로 오성을 구성하는 오성공업격과 출생연도가 반딧불이 되고 월과 시는 반딧불이 활동하는 때를 만난 형화조수격을 탐구하였습니다. 출생연도와 태어난 시의 구성이 좋아야 좋은 환경에서 자라 출세하고 말년까지 복을 누리는 것은 현대사회의 조건과 다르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